학력 개선을 하고 싶어도 시간, 비용적인 여유가 없어서 야간대, 사이버대, 방통대, 학점은행제라는 방법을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. 그중 시간과 비용, 난이도를 고려해 봤을 때 학점은행제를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죠. 하지만 문제는 생소한 제도라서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 많아 접근조차 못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도 혼자서 학점은행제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직접 계획서를 세우는 것까지 보여드릴 테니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. 우선 학점은행제는 같은 목표라 하더라도 최종 학력과 상황에 따라 기간, 비용, 절차 등 모든 것이 달라져요. 똑같은 사 년제 학사를 취득한다 하더라도 누구는 백사십 학점, 누구는 사십팔 학점만 이수를 해도 학위를 취득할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상황에 맞춰 희망하는 시기에 학위를 받으려면 언제 과정을 맞춰야 되고 학점은 어떤 식으로 채워야 될지 계획을 세울 줄 알아야 하는데, 학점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총 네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겠죠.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온라인 강의예요. 피씨나 모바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출퇴근 이동할 때나 주말 혹은 새벽 등 아무 때나 편한 시간에 들어주면 되는데, 출석 기한이 있어서 그 전에 모두 들을 수 있도록 이 부분은 꼭 지켜주셔야 돼요. 선생님, 그럼 저는 학위를 빨리 취득하고 싶은데 한 학기에 다 몰아서 들어도 되나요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, 아쉽지만 그렇게는 안 돼요. 학점은행제는 연간 이수 제한이라는 게 있어서 일 학기에 여덟 개, 일 년에 열네 개까지만 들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기간을 단축하려면 전적대나 자격증, 독학사를 병행해야 되는 거죠. 자신의 목표가 전문학사다? 그러면 자격증은 최대 두 개까지, 학사면 최대 세 개, 타전공은 한 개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, 그 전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게 보시는 것처럼 모든 자격증이 학점으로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. 직무번호가 동일한 자격증을 여러 개 취득해도 동일한 것 중 하나만 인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준비하는 게 좋고, 자격증에 따라서 전공이나 일반 중 어떤 걸로 학점 인정될지 달라지기 때문에 꼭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. 아마 독학사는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쉽게 말하자면 고등학교 학위를 따기 위한 시험을 검정고시라고 부른다면 독학사는 대학교 학위를 시험 보고 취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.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나눠지는데 일 단계는 과목당 사 학점씩 최대 이십 학점, 이 단계부터는 과목당 오 학점씩 최대 삼십 학점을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학위 취득에 있어 부족한 점수를 채우는데 효율적이긴 하지만 단계별로 일 년에 딱 한 번만 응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만약 독학사를 준비한다 하신다면 온라인 수업으로 들은 과목과 겹치지 않게 철저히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.
전적대는 쉽게 말하자면 전문대 졸업자나 제적, 자퇴하신 분들만 사용할 수 있는데 대부분 학습자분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아깝게 이 점수를 활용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서 계획서를 세울 때는 자신이 보유한 학점이 있는지 먼저 확인부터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전적대를 활용할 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는데, 만약 내가 이전 대학에서 전공으로 들었다고 해서 전적대도 똑같이 전공으로 가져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. 어떤 전공으로 진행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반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진흥원에 확인을 미리 해보는 게 좋고, 만약 잘 모르겠다 하시면 아래 링크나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 드릴게요. 그럼 이제 학점은행제로 점수를 모으는 방법을 알았으니 이를 활용해서 제가 예시로 계획서를 세우는 걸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필수 충족학점. 전문학사는 총 팔십 학점을 모아야 하는데 전공 사십오 학점, 교양 십오 학점은 필수로 포함해 주셔야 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연간 이수 제한이 넘지 않도록 유의하면서 계획을 한번 세워볼게요. 학기당 여덟 개, 일 년에 열네 개까지 들을 수 있다고 앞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이거는 해가 바뀌면서 연간 이수 제한이 리셋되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 이 학기에 여덟 과목을 들어도 이십오 년도 일 학기에 일곱 과목까지 들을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전공 필수 과목도 꼭 들어야 하기 때문에 보기 쉽게 색을 한번 채워 놓을게요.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수강할 경우 총 사 학기로 이 년 정도 걸린다는 걸 계획서를 세우면서 알 수 있는데요. 앞에 제가 학점은행제는 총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해서 기간을 단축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그걸 이용해 볼 거예요. 보통 난이도 대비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매경 테스트와 에스엠에이티 일 급 자격증을 많이 이용하고 있어서 한번 입력해 볼게요. 자격증 두 개를 취득하려고 하니 이 학기나 줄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사 학점이 부족하죠. 그러면 독학사 일 단계를 하나 넣어 볼게요. 그렇게 되면 딱 팔십 학점이 맞춰지고 전공 사십오 학점 이상, 교양 십오 학점 이상 다 충족하면서 계획서 하나가 완성됐어요. 이렇게 진행하신다면 이십오 년도 팔월에 전문학사 학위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. 대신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학위 신청 기간 전까지는 강의 종강도 해야 되고 자격증과 독학사 합격도 해놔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정을 꼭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. 두 번째 예시로 전문대 졸업자가 기사시험 응시 자격을 학점은행제로 갖추는 경우입니다. 총 백육 학점을 모아야 하는데 전문대 졸은 전적대를 가져와 쓸 수 있다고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거를 적용해 볼 거예요. 이 년제를 졸업했다면 최대 팔십 학점까지 가져올 수 있으니 남은 점수 이십육 학점만 채우면 되는 간단한 과정인데요. 연간 이수 제한은 한 학기에 여덟 개, 이십사 학점까지 가능하니까 그러면 이 학점이 부족해서 일 학기를 더 들어야 하네요. 근데 이 점 때문에 한 학기를 더 듣기에는 시간이 좀 아까우니까 자격증을 하나 병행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전에 학점 인정되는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면 그냥 등록해 주시면 되시고요. 만약 없다면 비교적 난이도가 낮고 육 학점 인정되는 에스엠에이티 이 급 하나 취득하는 방향으로 해볼게요. 그럼 전적대까지 합하면 팔십육 학점으로 남은 이십 학점만 마저 채우면 되고 강의로는 일곱 개만 들으면 되니까 한 학기 만에 조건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오늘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을 활용하면 여러분들도 목표에 맞는 계획서를 세울 수 있는데요. 주의사항 사항만 잘 숙지하고 천천히 자신의 상황에 맞춰 목표에 맞는 학습 설계를 세워보시고요. 이 방법이 자신에게 가장 효율적인 방향인지 학습 설계 검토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상담 비용이 드는 건 아니니까 아래 댓글 링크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 후 답변 드리겠습니다.